참 예수님, 네, 오늘은 12월 24일 복음 묵상 함께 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네, 이 그림에서 아기를 안고 있는 이 분은 누구실까요? 즈카리야입니다. 즈카리야. 그러면 즈카리야가 안고 있는 이 아기 이름은 요셉 요한이죠. 다 아시죠? <laughs> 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즈카르야가 아기를 엘리사벳이 낳아서 이름을 뭐라고 할까요? 할 때 다른 사람들은 이제 뭐 이 집안의 이름을 이야기하는데 즈카리야가 이제 요셉이 아니라 요한이라고 해야 됩니다. 이렇게 하니까 이제 입이 그동안 벙어리였죠. 그렇죠? 풀려서 주님을 이제 찬미하게 된 건데, 마니피캇은 성모님께서 하느님을 찬미한 마니피캇은 찬미인데, 여기서는 즈카리야의 노래도 뭐 하느님을 찬미하는 거긴 하는데, 여기 루카복음에서 요거는 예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뭐라고 그러냐면, 그때 요한의 아버지 즈카리야는 성령으로 가득 차 이렇게 예언하였다. 그러니까 약간 성모님이 주님을 찬송한 거랑은 조금 이렇게 성격이 다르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찬양은 언제 나와야 합당한 거예요? 우리가 하느님의 힘으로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존재가 되었을 때, 아, 내가 완성되는 이 기쁨 때문에 나를 창조해 주시고, 완성이 구원이죠. 그렇죠? 구원해 주신 하느님을 기뻐 뛰놀면서 찬미하게 되는 거죠. 근데 요것은 예언인 거예요. 어떻게 어떠한 사람이 이렇게 예언자가 되는가? 왜 그동안은 벙어리일 수밖에 없었을까? <clears throat> 인 거죠. 여기서 이제 예언하는 구절을 하나 살펴보면, 아기야 너는 지극히 높으신 분의 예언자라고 불리고 주님을 앞서가 그분의 길을 준비하리니 죄를 용서받아 구원됨을 주님의 백성에게 깨우쳐 주려는 것이다. 그러니까 메시아의 길을 닦는 예언자가 될 거다. 라고 가브리엘 천사가 일러준 대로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게 예언인 거죠. 그렇죠? 예언은 뭐 미래에 무슨 일이 일어날 거다 찍는 게 아니라 이제 하느님한테 들은 거를 이제 그대로 얘기하는 게 예언인데, 근데 만약에 즈카리야가 이런 예언을 안 했다면 이 요한은 예언자가, 예수님을 메시아를 예언하는 예언자가 안 됐을까요?
그래도 됐겠죠, 그렇죠? <laughs> 됐을 텐데 만약에 뭐 그런 일은 없겠지만 만약에 이 요한이 이제 뭐 술도 포도주도 마시지 않고 성령으로 가득 차고 뭐 이럴 거라는 거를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온 가족이 막 술판이에요, 계속. 그리고 부모님들도 마찬가지고 아기 때부터 이 아기가 그런 술판인 집안에서 술을 마시지 않고 계속 버텨내면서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신 예언자의 모습으로 성장했을까? 쉽지는 않았겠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어떤 사람이 그러죠. 당신이 누구인지 알고 싶습니까? 그러면 당신과 가까운 사람 5명을 나한테 데려와 보세요. 그러면 당신이 누구인지 알려주겠습니다. 이런 어떤 분이 이런 얘기를 했었죠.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곧 나를 만든다는 거예요. 그것은 무슨 소리예요? 만약에 막가파에 들어갔다. 아, 꼭 안 좋은 예를 들죠. 막가파에 들어갔으면 거기에서 혼자 뭐 그것과 반대되는 어떤 <laughs> 경찰놀이를 할 수가 없죠. 그렇죠? 그게 이제 상황의 힘인데, 이와 마찬가지로 하느님께서도 벙어리를 이렇게 만드신 이유는 정말 참된 예언자가 되어서 이 사람에게, 요한에게 계속 예언을 해주라는 하느님의 목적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야 더 아이가 믿고 더 그렇게 성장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누구나에게 다 뭐예요? 예언자인 거죠. 그러니까 예언을 제일 잘하는 민족은 어느 민족이겠어요? 유태인이겠죠. 그렇죠? 유태인들은 아, 너는 하느님이 선택받은 우리는 백성이고 너도 선택받은 사람이야. 그리고 그렇게 잘할 수밖에 없어. 뭐 굶어 죽는 생각하지 마. 우리는 선택받았기 때문에 광야에서 뭐 40년 동안 돌아다녀도 항상 신발도 안 떨어지고 만나가 맨날 내려오고 바위가 막 쫓아다녀. 바위가 거기에서 물이 막 솟아나와서 목마른 적이 없어. 우리 안 굶겨 죽여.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 이게 예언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아이들은 그렇게 예언한 대로 그렇게 유태인들의 좋은 성과를 내게 되는 거죠. 근데 이제 또 우리 잘못 예언을 하면 너는 정말 이 세상에서 공부 잘 안 하면 정말 우리 굶어 죽는 존재야. 이것도 하나의 예언인 거죠. 그렇죠? 그러면 그런 예언들 사이에 둘러싸여서 사는 사람은 그 믿음들을 받아들이고 아, 나는 정말 이렇게 열심히 이 세상에서 내가 <laughs> 공부 안 하면 굶어 죽는 존재구나라는 그 예언이 나한테 박히고 그 예언대로 내가 정말 세상에서 일하지 않고 막 고생하지 않고 막 그러면 <laughs> 살아갈 수 없는 존재가 되어버리는 거죠. <clears throat> 그러니까 우리는 살아가면서 계속 누군가에게 예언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아, 너는 아유 그 정도밖에 안 돼 라고 하는 나를 좀 무시하고 그런 사람들을 주위에 많이 두어, 물론 뭐 그 사람들에도 함께 있어야 이제 내가 또 그 사람들에게 어떤 좀 끌어올려주고 할 수는 있지만 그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있으면 나는 계속 짓눌려서 온전한 삶을 살아나갈 수가 없죠. 정말 유치한 영화 하나 <laughs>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허큘리스라고 이제 헤라클레스를 이제 뭐 영어 발음으로 허큘리스죠. 근데 그 헤라클레스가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한 인물이거든요. 그리스 신화에 제일 이제 대빵이신 신이 제우스죠, 그렇죠? 그리고 제우스가 헤라라는 이제 여인이 있었는데, 그 이렇게 또 그래도 신인데 <laughs> 또 이렇게 또 사고치고 다니셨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에서 인간과 이제 해서 인간인데 신의 힘을 가지고 태어난 거예요. 그래서 막 늑대, 개 막 이렇게 이기고 사자도 막 입 찢어가지고 죽이고 <laughs> 어마어마하게 큰 괴물들을 막 이기는 그런 사람이 된 거야. 근데 이런지 않고 여기 영화에서는 이걸 재해석하는 거야. 그냥 힘은 세요. 힘은 센데 이렇게 그냥 남의 돈 받고 싸워주는 그냥 용병인 거죠. 그러니까 돈만 하는 파렴치하니. <laughs> 돈만 하면, 돈만 있으면 이 사람이 좋은 사람 나쁜 사람 가리지 않고 그냥 막 싸워줘요. 그냥 <laughs> 좋은 사람도 막 죽여. 그러니까 이런 이제 뭐가 없는 거예요. 정체성이 없는 거죠. 이제 그런 상태에서 이제 어떤 공주가 와가지고, 아, 지금 우리나라를 굉장히 괴롭히는 정말 나쁜 놈들이 있는데 그 놈들을 좀 처치해 주십시오. 그 놈들이 너무 강력해가지고 지금 우리 이 군대로는 안 됩니다. 라고 해가지고 이 사람이 그러면 돈을 당신 몸무게만큼 줄게요. 그러니까 이제 헤라클레스가 자존심이 없어요. 그냥 아멘. 그러고 이제 가서 이 사람들을 훈련을 시키죠. 그래서 엄청난 군대로 딱 만들어가지고 그 전쟁을 딱 해가지고 다 죽여요. 근데 거기서 맨 마지막에 죽는 사람이 당신은 지금 잘못 죽이고 있는 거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이게 뭔 소린가? 그리고 들어와 봤더니, 알고 봤더니 거기에 자기한테 일을 부탁한 그 임금이 이제 그 전에 있었던 임금을 몰아내고 그 사람들이 지금 자기가 완전히 죽여버린 거야. 지금 헤라클레스가 그 사람들을. 그리고 이제 이 사람이 이제 다 죽어서 이제 임금이 이제 온전히 임금이 된 거죠. 나쁜 놈을 도와주게 된 거죠. 그리고 돈을 받았어요.
그런데 왠지 양심의 가책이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이, 이놈들 좀 혼내줘야겠다. 그리고 다시 들어갔다가 잡혀요. 근데 얘네들이 군대를 헤라클레스가 너무 훈련을 잘 시켜놔서 <laughs> 그 군대라들한테 잡혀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감옥에 갇혀 있는데, 감옥에 갇혀가지고 알게 돼요. 뭘 알게 되냐면 이게 드웨인 존스, 뭐 근육이 저랑 비슷하죠. 이 이제 뭘 알게 되냐면 자기가 진짜 헤라클레스가 맞아요. 맞는데 그 정체성을 왜 잃었냐면은 자기의 아내와 아이들이 그냥 어렴풋한 기억에 죽는 거예요. 죽는 게 기억이 나는 거예요. 근데 그래서 아니 자기 아내와 세상에서 제일 힘이 센 사람인데 아내와 아들까지 잃었다면 이거는 우리가 하느님의 자녀이지만 죄를 짓기 때문에 아, 나는 결국 죄를 지으니까 하느님의 자녀가 아니야 라고 생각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정체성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얘도 이제 그렇게 하면서 아내와 자식들을 잃는 그 지키지 못한 그 죄책감 때문에 자기가 헤라클레스라고 하는 거를 그냥 힘센 사람이 돼버린 거죠. 근데 이제 이 사람들을 이제 죽이고 이 사람들과 함께 왔던 이 사람들도 이 동료들을 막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그때 이제 자기 동료가 정말 유치하게 <laughs> 유치한 거지만 이제 우리에게 꼭 필요한 말인 거죠. 지금 이 검은 제가 있는 곳에서 이제 사람이 헤라클레스가 이제 막 갇혀가지고 막 이렇게 손 묶여가지고 막 있는데 넌 누구지? 막 이렇게 정말 이러지 말았으면 좋아했을 법한 넌 누구지? 무고한 사람들에게 등을 돌린 돈 받고 싸워주는 용병이야? 아니면 그 전설 속의 진짜 영웅이야? 너 자신을 믿어. 내가 누군지 기억해. 어서 말해. 넌 누구야? 아우, 이 몰입감 장난 아니죠? 이렇게 넌 누구야? 그러는데 정말 막 닭살 돋는 나는 헤라클레스다. 뭐 이 드디어 자기 정체성을 찾아가지고 잠깐 봤는데 보면서도 되게 힘들었어요. 근데 이게 이제 뭐 맞는 거거든요, 결국에는. <laughs> 예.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심판하실 때도 물어보겠죠. 넌 누구냐? 그걸 물어보는데 나는 그냥 삼령인데요. 나는 인간인데요. 이렇게 대답했다가는 그러면 내가 너한테 그건 네 부모님이 준 정체성이지. 내가 준 정체성은 너는 하느님의 아들이야. 너는 사람의 아들이 아니라.
그리고 너는 요셉이야. 그리고 너는 내가 뽑아준 신부야. 어? 그리고 신랑이 또 있겠죠? 아니, 죄송합니다. 아무튼 그런 새로운 정체성을 이제 가지면 어떠한 힘이 나오는 거예요. 진짜 헤라클레스의 힘이 나와서 이제 다 이렇게 부시고 막 그 다음에는 뭐 이야기를 안 하는 게 낫겠죠? 어쨌거나 <laughs> 뭐 그런 단순한 이야기죠. 우리가 이 헤라클레스라고 하는 사람도 옆에서 자기 동료가 넌 누구지? 너는 헤라클레스야. 너 헤라클레스 맞아. 그리고 네가 그 정체성을 잃어버린 거는 네가 아내와 아이들을 지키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 그렇지만 그때는 너는 그때는 이제 그리스 왕한테 시기를 받아서 그리스 왕이 이제 그 약을 타가지고 이렇게 마시게 하고 이렇게 죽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는 약 먹어서 그랬어. 너는 약만 안 먹으면 <laughs> 헤라클레스 맞아. 그러니까 나는 헤라클레스다 그러면서 이렇게 하는 거죠. 로버트 기요사키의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가 있죠. 이게 이제 우리들을 어떻게 믿게 하는지 그 예언을 하는 분들이 아버지라는 거. 이 즈카리야도 자식에게 요한에게 예언을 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즈카리야만 자식에게 예언을 하는 게 아니라 우리 각자는 우리 자녀들, 우리 남편, 우리 아내, 우리 가족들에게 혹은 내가 부모님에게도 예언을 해줄 수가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런 예언이 아니고 무시하는 말을 한다면 차라리 벙어리가 돼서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라고 닭을 치고 있는 게 낫다 이거예요. 그래서 네가 어떻게 감히 교만한 인간, 너는 그냥 공부 안 하면 굶어 죽는 인간이야. 이런 얘기를 해버리려면 차라리 닭을 치고 계신 게 낫단 말이에요. 양계장이 이제 그 폄하하는 얘기는 아닌 거 아시죠? 그래서 이 로버트 기요사키도 이제 하와이에서 엄청나게 큰 부자죠. 근데 이제 자기 아빠는 박사님이었어요. 근데 이제 공무원이죠. 근데 가난했어요. 항상 빚에 쪼들리는 사람이었는데, 이제 공무원이라고 하기 때문에 이 로버트 기요사키가 이제 부자들만 다니는 엄청난 그런 학교에 다니게 돼서 자기만 가난해. <laughs> 자기 친구들은 다 엄청난 부자들이에요. 백인들이고. 이 사람만 일본 사람이고. 그러니까 이제, 근데 이제 친구가 한 명 있었어요. 그러니까 아빠는 이렇게 얘기하는 거, 너도 열심히 공부해서 빨리 박사학위 따서 공무원 돼 나처럼 <laughs> 그래요. 근데 아무리 봐도 아빠가 공무원인데 왜 우리는 맨날 빚에 쪼들리죠? 쟤네 내 친구 아빠들은 대학도 안 나오고 했는데 <laughs> 엄청나게 부자들인데. 그러면서 거기 한 부자가 있었어요. 호텔을 가지고 있는 부자인 거죠. <clears throat> 그 아빠한테 찾아간 거예요. 9살 때, 11살인가 9살 때. 그래가지고 아니 어떻게 하면 부자가 될 수 있어요? <laughs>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사람이 또 아빠가 돼준 거예요. 그래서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 <laughs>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근데 이 로버트 기요사키는 부자 아빠의 믿음을 따랐을까요? 가난한 아빠의 믿음을 따랐을까요? 부자 아빠의 믿음을 따랐어요. <laughs> 친아버지로서는 엄청나게 기분이 안 좋죠. 그렇지만 이 부자 아빠의 믿음을, 너는 공부할 필요 없어. 그리고 이제 뭐 꼭 월급쟁이가 나쁘다는 건 아닌데 그분이 거기선 그렇게 얘기를 해요. 너는 이렇게 월급쟁이가 되려고 하면 절대 부자 못 된다. 너는 돈이 돈을 벌게 만드는 사람이 돼야 돼. 라고 이렇게 아이 때부터 돈에 대한 가르침을 줘요. 그러니까 학교에서는 돈에 대한 가르침, 아, 돈을 욕망하는 거는 죄고 그러니까 돈에 대한 욕망을 <laughs> 안 가르치는데 나중에 대학 나오고 이제 사회에 나와 보니까 돈이 없으면 굶어 죽잖아요. 그러니까 그때서야 돈을 막 돈에 대한, 그리고 이제 마음 안에서 막 헷갈리는 거죠. 돈을 욕망하는 건 죄인데 막 돈은 없고 막 이 돈 나쁜 놈 막 그러니까 돈 더 안 들어오고 막 이런 굴레에 쌓이게 되는 거죠. 정말 우리나라도 초등학교 때부터 주식 가르치고, 그쵸? 예, 그게 그래야 나중에 대학 졸업하고 나서 돈에 대한 욕망이 아니라 세상 살아가는데 그것들을 잘 이용하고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거죠. 오히려 돈에 대한 욕망을 끊게 만드는 사람이 되는 거죠. 무작정 돈은 안 좋아 뭐 이렇게 <laughs> 하는 것도 문제고, 너는 돈, 돈, 돈 하면서 살아 이렇게 하는 것도 문제고, <laughs> 돈에 대해서 가르쳐야죠. 그래도 어차피 이 세상 살아가는 게 돈인데 그 이코노미가 돈이잖아요. 그렇죠? 아무튼 그렇게 해서 얘는 부자 아빠의 믿음을 따라서 부자가 된 거죠. 그러니까 우리들도 부모님들도 자녀들에게 예언자들이고 지금 어떠한 예언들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자녀들은 그 예언대로 지금 된 겁니다. 물론 뭐 다른 학교나 다른 뭐 종교나 여기에서 다른 예언들이 이렇게 많이 또 왔겠죠. 그렇죠? 그렇지만 한 8, 90%는 부모님이 예언한 대로 자녀들이 되는 거죠. 야구에서 야구를 뻥 쳐가지고 그 사람이 이제 유명한 야구 선수가 감옥에 가가지고 막 강의를 하는데, 나는 아버지가 믿어줘서 메이저리그에서 MVP를 엄청나게 많이 타고 은퇴할 수 있었어요. 아버지가 내가 막 유리창 빵 쳐가지고 깼더니 너 메이저리그 선수 되겠다 막 이렇게 했으니까 나는 그거를 아버지가 자꾸 그렇게 말씀을 해주셔서 메이저리그 선수가 됐습니다. 여러분도 믿으면 돼요. 그래서 깜빵에 이제 그래서 감옥에서 그렇게 강연을 한 거죠. 그래서 한 사람이, 아, 저는요, 저도 아버지가 예언을 해줬는데 너는 그딴 식으로 하다간 감옥 간다 그래가지고 감옥 왔어요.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해주는 거죠.
우리가 자녀들은 믿어주는 대로 된다는 거, 그리고 그 믿음이 엄마, 아빠, 그런 교회, 성당에서의 그 믿음들이 성당에 보내라는 게 그건 거죠. 성당에서 넌 하느님의 자녀야. 너 물 위도 걸을 수 있어. 너 장난 아니야. 너 하느님 죽어도 살아. 너. 이런 믿음을 성당에서 전해주는 거 아니야. 왜 아이들을 성당에 안 가게 하고 학원에 보내냐고요. 그런 학원에 가서 그렇게 그런 믿음 가지고 공부 안 하면 굶어 죽는구나, 이런 자기의 정체성 가지고 세상에서 그렇게 정말 좋은 어떻게 잘 살아갈 수가 없죠. 우리가 이 즈카리야가 너는 하느님의 예언자 되리니 라고 한 이 예언이 하느님께서는 그 예언을 할 수 있도록, 그 예언을 하지 못할 때, 믿음이 없을 때는 벙어리가 되게 하셨고, 그 예언을 할 수 있을 때는, 그 믿음이 생겼을 때는 입이 벌어지게 했다. 그래서 그 예언을 자녀에게 해줄 수 있게 만들었다. 이게 비단 즈카리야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해당된다는 거. 그래서 우리 모두는 우리 주위에 있는 많은 사람들을 정말 하느님의 예언자로 만드는 훌륭한 또 우리 자신들이 예언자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축복을 내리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주님과 함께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